뭐 그 드라마는 당연한 거고 배우분들이 너무 연기를 잘해주셔서 그 드라마 보는 재미도 있으실 거고 또 스릴러 장르에도 좀 충실했다고 생각하니까 이 두 가지를 꼭 극장에 오셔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전 진짜 어떻게 영화들을 보셨나 제일 궁금하고요. 네, 저희는 진짜 참 고통에 몸부림치면서 최선을 다해서 찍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예쁘게 봐주시고 좋은 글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이제 좀 더 보고 생각을 많이 하게 할 영화 같아요. 예, 그래서 굉장히 좋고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건 좋은 겁니다. 그래서 <laughs> 굉장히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확실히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더 열심히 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우리 성균 씨나 감독님이나 성웅 씨한테 되게 고마움을 느낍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은 긍정적으로 잘 보셨으면 이렇게 좀 잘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잠시 후 미디어데이에서 뵙겠습니다.
네, 그럼 이것으로 기자간담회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잠시 후에 포토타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분들과 감독님들 좌측으로.